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매일 메시지를 줍니다. 교훈을 주죠. 어떤 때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 하나님에 대한 교훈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복음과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한 이런 말씀을 우리가 매일 순서대로 묵상하는 말씀을 통하여 그때그때마다 오늘의 말씀을 주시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 개인에게 주시는 직접적인 말씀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위로의 말씀일 수 있고, 때로는 권면의 말씀일 수 있고, 때로는 회개를 촉구하는 경고의 말씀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또 어떤 때는 우리가 말씀을 쭉 순서대로 묵상해 보면은 교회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교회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목사와 성도는 어떤 본분으로 어떤 마음으로 공동체 생활을 할 것인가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시죠. 오늘 사도행전 6장 1절부터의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에 대하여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순서대로 사도행전을 우리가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주시는 말씀이 또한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 생활할 때에도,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함께 생활할 때에도 오늘의 말씀을 잘 유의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1절 상반절에 볼 때 보니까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교회 공동체가, 초대교회가 부흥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은 교회가 확장되고 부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속해 있는 가정이, 가정 공동체가 건강할 수 있을까? 아름다울 수 있을까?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비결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특히 유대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채찍질하고, 우리가 사도행전 앞에서까지 묵상한 내용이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협박하셨죠. 그들은 이 고난 가운데서도 전혀 그 핍박과 환난을 개의치 아니하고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복음을 전하고 또 가르치기를 열심을 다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에 교회가 부흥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교회가 확장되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가정 공동체가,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건강할 수 있을까요? 외부적으로 고난이나 핍박이나 압제나 문제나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좌절하면은 그것으로 끝난다라는 것이죠. 외부적으로 다가오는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의치 아니하고 위축되지 아니하고 큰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신앙의 삶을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고난 이후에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확인합니다. 교회는 말할 것도 없고 가정이나 교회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항상 살아가면은 외부적인 장애가 있을 수 있고 압박이 있을 수 있고 부담이나 문제 언제든지 있죠. 여러분, 인생에는 이런 문제들이 항상 우리 가운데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환난은, 문제는, 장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기회와 환경을 허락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한 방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의 때가 오히려 기회의 때다라는 것이고, 힘들고 어려운 장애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오히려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강하게 세워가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하나의 일하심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목자로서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때마다 일마다 우리가 하는 삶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채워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만 신뢰하고 주를 믿고 나아가면은 어떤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굴하지 않는다면은, 신앙으로 이긴다면은 오늘 본문에 그때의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라는 그런 축복이 교회에도 있을 수 있고 또 가정과 우리 개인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전화위복의 축복이 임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또 다른 교훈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은 공동체가 건강할 수 있고 확장될 수 있고 부흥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본질입니다. 본질. 믿음의 본질이 살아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고 역사하는 교회고 생명력이 있는 교회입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신앙의 본질을 잘 간직하는 성도가 복된 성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언제 어디서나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선포되는 교회, 복음과 진리 위에 견고하게 서서 본질에 충실한 교회가 생명력이 있는 교회죠. 성도들도 달리 기복신앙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었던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위의 것을 사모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본질적인 신앙에 충실할 때에 좀 더디 갈 수도 있고 겉으로는 좀 아닌 것 같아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 말씀의 교훈입니다. 오늘 많은 교회들이, 많은 성도들이 본질을 놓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여러분 결과적으로 손해보고 실패하는 것을 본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날마다 확장되고 아름답고 생명력과 건강을 유지했던 것은 그들이 본질을 잘 붙잡았다라는 것이죠. 본질은 예수님이죠. 예수님 안에서의 복음입니다. 교회도 성도들도 본질을 잘 간직할 때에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아름답게 우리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다 했는데 어떻게 가능했죠? 파벌을 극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는 파가 생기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 되고 연합할 때 부흥한다라는 것이죠. 파벌이 있고 분쟁이 있는 것은 복음과 교회보다도 인간적인 욕심이나 개인적인 감정이나 주장이 앞선다라는 증거입니다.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먼저 개인의 생각이나 주장이나 욕심을 절제하고 희생할 줄 알아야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파벌을 조장하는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습니다. 늘 분쟁이 있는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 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교회 안에 두 파가 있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 여러분, 대다수가 유대인은 유대인인데 어떤 무리는 헬라파고 어떤 무리는 유대파다. 이 파가 생겼다라는 것이죠. 왜 이 파가 생겼을까요?
여러분, 북쪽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의 제국에 멸망을 하여서 사람들이 포로로 많이 잡혀갔죠. 남쪽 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멸망하여서 포로로 많이 잡혀갔습니다. 나라가 망하니까 그들을 지배하는 나라에 포로로 잡혀가 흩어지고, 또 이 환란을 면하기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제3국으로 도망을 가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고국을 떠나서 흩어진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을 일컬어서 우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디아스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흩어진 무리들, 흩어진 자들. 흩어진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그 전체 세계가 헬라 문화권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흩어졌는데 헬라어를 공용으로 사용하고 흩어진 그곳에서 태어났던 2세, 3세들은 헬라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헬라 문화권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유대인들은 고국이 어려움이 있거나 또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 고국으로, 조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죠. 그래서 그때에도 환란을 피하여서 흩어진 무리들이 다시 이스라엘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접하여서 예수를 믿게 되고 교회 안에서 회원이 되었죠. 그렇게 흩어진 무리들이, 헬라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이 돌아와서 예수를 믿어서 성도가 된 무리들이 헬라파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늘 고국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이 있죠. 히브리 문화권과 히브리 말을 하는 사람, 늘 그 자리에 있던 사람, 그들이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 성도가 되었죠. 그렇게 성도가 된 사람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입니다. 교회 안에는 외국에서 들어와서 정착한 외국물을 먹었던 헬라파 유대인과 오래전부터 고국을 지켰던 히브리파 유대인들 있었죠. 그런데 대다수가 히브리파 유대인들이고 소수가 헬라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파 간에 갈등이 생겼어요. 1절 하반절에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매일 구제를 하는데 구제의 대상에서 소수파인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들이 빠져 있으니까 마음이 불편하죠.
여러분, 디아스포라 출신으로서 고국에 돌아올 때 홀로 된 여인들이 많이 있었죠. 이 여인들은 특별히 구제가 필요하고 보살핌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잘 보살펴야 되는데 교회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 구제 일을 맡은 사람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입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이렇게 불공평했다라는 것이죠. 헬라파 유대인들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팔이 안으로 굽듯이 구제할 때마다 늘 자기들이 늘 알고 있던 그 사람들, 히브리파 유대인들, 가난한 사람들, 과부들을 돕는 일에만 집중하고 거기에만 구제가 제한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일이 이 정도 되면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이 일이 되면은 헬라파 유대인들이 마음이 심기가 좋지 않고 불편하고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 보니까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하는 일을 일삼는 것이 마땅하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렇게 불공평하게 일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사도들입니다. 12 사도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일을 제쳐놓고 구제하는 일에 힘을 썼는데 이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이죠. 스스로 자기들을 반성합니다. 여러분, 당대에 하나님 말씀을 은혜를 많이 받았던 사람들이 사도들인데 사도들조차도 이렇게 공정하지 못한 모습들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봅니다. 그들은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힘써야 되는데 그 일은 접어두고 구제하다가 구제조차도 공정하게 못했던 안타까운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사도들은 자신들이 히브리파이다 보니까 히브리파 유대인에게만 관심을 가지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 무엇이죠? 한 가지 짚어보기를 원하는데, 우리 안에도 우리 교회에도 얼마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공동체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파벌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파벌을 만드는 것은 교회의 존립을 직접적으로 해치는 무서운 죄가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교회가 성장하다가 멈칫했는데 뭐 때문이죠? 헬라파와 유대 히브리파의 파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파가 없습니까? 제가 우리 교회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교회도 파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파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무슨 파가 없을까 제가 많이 묵상을 해봤어요. 묵상을 해보니까 저 식당 뒤에 쪽파가 있고 대파가 있고 뭐 그 옆에 양파가 있고 이렇더라고요. 과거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교회가 특별한 파가 없다라는 것, 파벌이 없다는 것, 예수파밖에 없다는 것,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당을 짓지 말아야 됩니다. 파벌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당파는 멸망의 지름길입니다. 우리 조선 중기 이후에 사색 당파로 인하여서 나라가 어지럽고 민심이 혼란하고 얼마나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까? 노론이고 소론이고 남인이고 북인이고, 여러분 편가르기를 뭐 공부를 많이 한 점잖은 양반들이 모이면은 편가르기를 하죠. 파를 만드니까 나라가 엉망이 된다라는 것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파가 두 파밖에 없죠. 민주당과 공화당입니다. 한 당이 여러 집권당이 되면은 또 한 당은 야당이 되어서 견제하고 서로 이렇게 집권하고 견제하는 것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나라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독 우리나라는 당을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파벌이 많죠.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뭐 여당도 야당도 여러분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해놓고 조금만 선거에서 패배하고 국민의 지탄을 받으면은 여러분 새로 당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름을 바꿉니다. 안에 있는 사람은 변화되지 않는데 이름만 바꾸고 당만 만든다고 뭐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 집권당 이름이 무엇인지 그리고 중요한 야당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모르죠. 너무 자주 바뀌고 너무 이렇게 많이 바뀌니까 우리가 당 이름을 기억하는 것도 쉽지 않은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또한 안타까움이다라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에도 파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마귀가 우리를 이간질하죠. 그래 파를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파가 무슨 파가 있죠? 이는 어떤 이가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나는 바울파다. 또 어떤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나는 아볼로파다. 뭐 교회 안에 바울파가 있고 아볼로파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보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에게만 집중하고 하나님만 섬겨라고 사도 바울이 파벌을 만드는 그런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오직 예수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 중심의 교회가 건강한 교회일 수 있고 또 건강한 공동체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은 우리 안에 파가 없어요. 앞으로도 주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 안에 파가 생기지 않는, 당을 짓지 않는 그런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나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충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 또 다른 교훈이 뭐죠? 교회 내에 기득권 계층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가 한두 사람에 의해서 주도되거나 또는 어떤 계층에 의해서 독점되면은 항상 문제가 생기고 또 갈등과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교회는 힘을 균등하게 분배해야 됩니다. 또 기득권이 생기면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되고 또 겸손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목회자와 교회 지도자들은 오늘 본문의 사도들처럼 편파적이거나 불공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항상 두루 살펴야 됩니다. 너무 기득권을 가지고 편파적이어서 불평이 생기게 하거나 억울함이 있게 하거나 상처받는 자가 생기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미국에서 교회를 개척했는데 이런 교회 안에 파벌, 당진은 있는 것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이 있죠. 1단계에는 교회 개척 멤버들이 있었습니다. 교회 개척 멤버들이니까 한 형제 자매들이었어요. 너무 교회 안에서 연합하고 하나 되고 한 가족처럼 지냈죠. 열심을 다해서 교회를 섬깁니다. 교회 문을 활짝 열어놓고 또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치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 개척 멤버 외에 다른 사람들도 열린 교회를 통하여 들어옵니다. 2단계의 사람들이 세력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2단계로 생겼던 이 그룹은 열심히 전도해서 많은 숫자가 생겼습니다. 그 그룹을 중심으로. 그래서 교회의 중심 세력이 되었습니다. 교회의 중심 세력이 되어서 헌금도 주도적으로 하고 교회의 직분들도 많이 맡았죠. 그러니까는 여러분, 인간이 감사해야 되는데 처음에 개척 멤버들이 사람들이 오고 이러니까 저분들을 장로님을 세워야 된다, 일꾼을 세워야 된다, 얼마나 외로웠습니까? 빨리 일꾼으로 세우고 교회의 중심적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라고 이렇게 저에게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들이 너무 커지니까 이제 개척 멤버들이 위축이 됩니다. 괜히 시기하게 되고 또 불평하게 되고, 여러분, 공정한데도 어떤 때는 자격지심으로 마음의 상처를 입는 그런 경우들을 보죠. 그래서 몇몇 개척 멤버들이 떠나기도 했습니다.
이럴 때에 2차적으로 들어온 2단계에서 들어와서 많은 그룹이 되고 교회 주도 세력이 되는 사람들은 조심을 해야 되겠죠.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많이 살펴야 됩니다. 열심을 낼 때에도 지혜롭게 열심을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3단계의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3단계의 사람이 들어왔지만은 2단계의 사람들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구성으로 들어오는데 많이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먼저 와서 자리를 잡은 틈새 때문에 3단계에 들어온 사람들이 발 삐죽고 들어가지를 못하고 상처를 받는 그런 경우들을 보죠. 여러분, 온 성도들이 1단계, 2단계, 3단계 할 것 없이 우리는 교회의 구성원이다, 한 식구다, 하나로 이렇게 섞이는 과정들, 제가 이렇게 목회자로서 골고루 잘 섞일 수 있도록 처음에는 1단계 모여서만 먹고, 저기 2단계 모여서 먹고, 3단계 모여서 먹고, 뭐 어색하죠. 그런데 이제는 만날 때, 교제할 때에도 막 섞여야 됩니다. 섞이게 하는 과정이 3년, 4년 걸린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목회에서 제일 힘드는 것이 성도들 간의 갈등이고 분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앞으로 전원교회로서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다른 세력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항상 교회는 서로 섞여야 됩니다. 잘 섞여서 교제하고 서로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 중요하죠. 교회 안에 주도 세력이 있으면 조심해야 되고, 기득권이 있으면 기득권을 내려놓는 모습들이 있을 때 교회가 평화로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이 주는 또 다른 교훈이 무엇이죠? 인간은 누구나 다 한없이 연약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성령 충만하고 세상을 뒤집어 놓고 있는 사람들이 사도들입니다. 이런 사도들이 또 한편으로는 구제할 때에 한 번도 아니고 원망과 불평과 상처가 생길 정도로 자기 사람들만 구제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행하는 것이 사도들이죠. 사도들은 가르치는 사람들이고 설교하는 사람들인데 자기의 설교를 뒤집는 행동을 교회 목회하면서 행했다라는 것이죠. 저는 목사인데 여러분, 판을 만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위에서 설교는 이렇게 해놓고 내려가서 얼마든지 여러분 파벌을 조장할 수 있고 기득권으로서 행사할 수 있는 것이 목회자의 연약함이고 여러분 사람의 연약함입니다. 목회자도 한없이 연약하고 교회 지도자들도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나 여러분이나 누구나 항상 자기를 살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교만하지는 않는지, 내가 지금 주도적이지는 않는지, 뭐 교회는 주도적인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주도력을 가지고 상처를 남기지는 않는지를 늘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주도력을 가지고 교회 안에 불공평과 상처를 남겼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공동체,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가정이든 여러분 무리를 모여서 생활할 때에는 항상 불편함과 상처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기를 잘 다스리고 살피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중요한 교훈입니다. 여러분, 또 다른 한 교훈을 볼까요? 주의 일을 할 때에 사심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공과 사를 분명하게 구분해야 되고 혈연이나 학연이나 지연을 초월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공화당의 보수 지도자 존 맥케인이 얼마 전에 죽어서 장례식을 했죠. 그 장례식장에 전에 민주당의 부통령, 전직 부통령이었던 조 바이든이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하는 과정에 너무 슬퍼서 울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이 다르죠. 보수 공화당이고 또 한 사람은 진보 민주당입니다. 이념이 다르고 당이 다릅니다. 그렇지만은 그들은 조국을 위하여서, 국민을 위하여서, 자유와 평화를 위하여서는 항상 마음을 조율하기를 기뻐했던 사람이죠. 상원 의원이 자리에 앉을 때에 어쩌면 적대 관계에 있는 이 두 사람인데 항상 나란히 같이 앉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날 바이든은 맥케인은 언제든지 나의 형제였다라고 이야기하죠. 정치적인 우정을 나누었던 관계였던 것을 봅니다. 여러분, 사심을 가지지 아니하고 진정으로 어떤 것이 나라를 위한 것이고 국민을 위한 것인가 하는 것을 저마다 속해 있는 당에서 정치를 하면서 공적인 마음을 가지기를 기뻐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교회 생활을 할 때에 항상 이렇게 뜻이 다를 수는 있겠죠. 또 나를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초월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연합함과 하나됨을 위해서는 항상 지나친 자기 주장이나 자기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